오늘 어 본장이 불장일 것 같은데 느낌은. 자, 본장 시작했습니다. 자, 간대잖아.
매수 주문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가 일단. 물리면 물타기가 있잖아. 지금은 요렇게 해놓고 위에서는 매도, 아래서는 매수인데 위로 더 치고 올라가거나 아래로 더 빠졌을 경우에는 이제 추세로 판단을 할 수가 있다. 지금은 추세를 내기에는 조용한 시간대다 보니까 요 안에서 매매하는 게 더 수익 챙기기 좋아 보여요. 요렇게 정리를 해놓고 매매를 하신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십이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첫 매매를 하게 되죠. 일단은 이번 달은 무엇보다 저번 달에 비해서 계좌 관리를 좀 생각을 하면서 하려고 해요. 계좌 관리 전략이라고 해야 될까? 어, 이번 달은 초반에는 좀 짧게 짧게 매매를 하고, 그리고 계약 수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뭐 한두 계약 가지고 차근차근 누적 수익을 쌓아가는 방법으로 약 한 이 주 정도는 그렇게 매매를 진행을 해서 시드를 좀 탄탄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중순 넘어가면서 셋째 주 정도 되면서부터 수익 난 걸 가지고 좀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극대화해보는 그런 매매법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저번 달하고는 반대죠. 저번 달에 해보니까 너무 초반에 적극적으로 하다가 손실이 크게 나니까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달은 반대로 처음에는 힘을 좀 빼고 매매하다가 셋째, 넷째 주에 한번 불태워 볼 생각입니다. 지금은 차근히 최대한 안정적이면서도 수익을 쌓아가는 매매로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얘는 손절이 나가야 맞는 것 같습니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 뚫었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손절하고요. 한없이 올라가면 답이 없어요, 얘는 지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네. 그럼 아까 좀 손실 난 거 좀 찾아왔고요. 한 번만 더 하면 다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아.
이만 천백이십 넘길 때까진 매도 안 보려고요.
네, 매도 좀 천천히. 매도보단 지금 매수가 우위예요. 현재 매수 추세다, 이렇게 보면 돼요. 어떻게 보면 상단이긴 한데 이거 더 갈 것 같아. 좀 더 위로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이만 천삼백 이런 자리 가면 어떨까? 다음 자리가 이만 천삼백이죠. 산타랠리에 그냥 이유가 어딨어. 산타랠리 이름이 산타랠리예요. 올라간다 한들 이름이 산타랠리인데 그럼 그냥 올라가는 거지. 그 이유를 찾아서 막 그럴 필요가 없다. 미국인들은 주식을 사고 있다.
그렇죠. 랠리의 이유가 어딨어요. 간다는데.
불장난 할라나 오늘? 오늘 일일구 불러야 되나? 그런 날인가요? 보통이 아니야. 이거 본장 진짜 궁금하다. 예, 본장 때도 이거 날라가면은 이거 일일구 불러야 되나요? 아니면 불나는 거 매수 탄 다음에 보고, 예? 수익을 가져가야 되나요? 오늘 어 본장이 불장일 것 같은데 느낌은.
자, 분장 시작했습니다. 와, 이거 너무 고점인데. 한 번만 참자. 한 번만 참자. 참다가 올라갔어. 참다가. 참는 도중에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가자. 그냥 가자. 차트가 간대잖아.
매수 주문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가 일단. 물리면 물타기가 있잖아. 찬스 하나 더.
매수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쨌든 포지션이 보유 중이면 물려도 힘들고요. 수익도 힘들어. 이백 뚫는 거를 일단 봐야 돼. 이백오, 이백십 여기까지 그냥 힘차게 뚫어야 좋습니다. 자, 도전하죠 지금. 예, 여기서 몸통으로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이 몸으로 밀어야 돼요 지금. 김민재, 김민재 백구십 장신이 와서 밀어줘야 돼요 이거는.
뭔 개소리야!
<laughs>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후. 저번 주에 이제 에, 수요일에 추세 매매를 한 성공을 해가지고 수익이 괜찮았는데, 오늘도 저번 주 금요일부터 나왔던 매수세가 신고가를 만들러 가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어, 추세 매매로 어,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추세를 노리고 들어가서 어, 생각하는 대로 맞아 떨어져서 수익이 나니까 다른 매매 기법보다 더 기분이 좋습니다. 공부하고 배운 걸 써먹어서 그거대로 됐을 때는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추세매매 하라고 엄청 많이들 책에서 보셨거나 들어봤을 텐데 추세매매 꼭 기억하시고 그냥 안다가 아니라 실전에서 사용할 줄 아는 어, 그런 트레이더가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숙지하시고 실전에서 사용하는 것을 해서 큰 수익을 보시길 바랍니다.